자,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 그리스도의 능력이 든든한 교회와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은 에스라 칠 장 육 절로 십 절을 통해서 하나님이 쓰시는 에스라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사람이 아무리 애를 써도 노력을 해도 안 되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내 맘대로 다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유한한 동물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한계가 있다는 것이에요. 지혜와 능력과 윤리와 도덕 모든 것들을 정말 갖추려고 노력하지만 한계가 있는 것입니다. 어느 시점에 와서는 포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부닥칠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절대로 교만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스가랴 사 장 육 절에 말씀합니다. 힘으로 되지 않고 능으로 되지 아니하며 오직 여호와의 신으로만 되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아무리 힘이 없어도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면 모든 것들을 다 할 수가 있습니다. 빌립보 사 장 십삼 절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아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나를 써주실 때에 전지하시고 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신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약한 자는 강하게, 미련한 자는 지혜를, 병든 자에게는 치료함을, 죽을 자는 살리고, 문제 있는 자는 해결해 주시고, 풍랑은 잔잔케 하시고, 답답한 자에게는 평안과 시원함을, 가난한 자에게는 부유함을 주셔서 하나님이 쓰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써주느냐, 하나님이 나를 써주지 않느냐, 이것이 문제입니다. 아무리 약해도 하나님이 나를 써준다 보면 그때부터는 시온의 대로가 쫙 열리는 것입니다. 아무리 내가 갖출 거 다 갖췄어도 하나님이 나를 안 써주면 그날로 끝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써준 사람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써줬기 때문에 그들이 쓰임 받았어요. 여러분, 출애굽기 사 장 십칠 절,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권능의 지팡이를 주셔서 크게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써주셨습니다.
열왕기하 이 장 팔 절에 보면 엘리야에게 권능의 두루마기를 주셔가지고 많은 기적을 일으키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며 쓰임받은 종이 되었습니다. 열왕기하 이 장 구 절에 봐도 엘리사에게 갑절의 능력을 주시려고 하나님이 그를 쓰셨어요. 그래서 가는 곳마다 기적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사사기 십오 장 십오 절로 십육 절 보시면 삼손에게 나귀의 뼈다귀를 주셔서 하나님이 강하게 쓰시는데 오랑캐들을 다 때려 부숴버려요. 놀랍잖아요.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로 사 절에 불효같이 갈라지는 성령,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성령이 불어오더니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오순절날 다락방에서 기도하던 백이십 명에게 성령의 은사를 주셔서 하나님이 그들을 강하게 쓰신 줄로 믿습니다. 그 외에도 수많은 선지자들, 예언자들, 사사들, 제사장들, 왕, 이런 사람들을 써주셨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써주시는데 그냥 쓰지를 않거든요. 능력과 은사와 건강과 물질을 주셔서 쓰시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써주신다 그러면 여러분은 능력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민족의 지도자요, 서기관이요, 학사인 에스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이 쓰신 사람임에 분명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학사 에스라가 어떤 인물이었고 왜 쓰임을 받았는지 깨닫는 큰 은혜의 축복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일 먼저 에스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어요. 에스라의 인물에 대해서 소개를 해보면 에스라 칠 장 일 절로 오 절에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스가, 스라야의 아들이라고 나와요. 스라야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고 여호사닥의 아버지였다고 역대상 육 장 십사 절 십오 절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사랴의 손자요, hil기야의 증손이요, 샬롬의 현손이요, 사독의 오대손이요, 또 아히둡의 육대손이요. 그 이외에도 많은 족보가 나열되어 있습니다. 저기 여기 보면 칠 장 일 절로 오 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이렇게 소개한 것은 에스라는 제사장 가문 출신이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한 것입니다. 또한 뛰어난 혈통임을 강조하기 위하십니다. 에스라가 소개한 자신의 조상이 누굽니까? 대제사장 아론입니다.
에스라가 특별히 대제사장이란 명칭을 쓰게 된 것은 자신이 대제사장의 가문의 후손으로 백성들을 인도할 자격이 있다는 사실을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도자는 에스라처럼 영적인 능력을 반드시 소유하여야만 그 백성을 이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에스라의 이름이 뜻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도우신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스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귀환을 위한 모든 것이 준비된 후에 금식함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하나님 앞에 구했습니다. 에스라는 비씨 사백오십팔 년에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제이 차 귀환을 했는데, 그는 혼란에 빠진 이스라엘의 신앙을 회복시키는데 큰 역할을 했음을 압니다. 에스라는 모세의 율법의 회복과 재정비, 그리고 이방인과의 통혼 금지, 안식일 준수 등등 신앙의 부흥을 주도함으로써 포로 귀환 후에 국가의 재정비에 일익을 담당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 육 절에 보면 에스라의 신앙과 하나님의 도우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에스라는 학사였습니다. 그는 모세의 율법과 이스라엘의 전통적인 관습에 익숙한 자로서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었을 뿐만 아니라 왕의 총애까지 다 입은 사람입니다. 그는 그야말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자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에스라처럼 하나님과 모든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육 절에 보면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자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익숙한 자였다는 것이죠. 에스라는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도에 능통했습니다. 단순히 지식적인 알므로 그치지 않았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며 이론적이고 지적으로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몸으로 실천하고 체득하는 경지에 이르렀습니다. 즉 지도자로서 몸소 실천하였다는 것은 지도력이 뛰어난 사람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제사장 겸 학사였습니다.
율법의 말씀을 밝히 아는 자였음을 에스라 팔 장 십삼 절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사로잡힌 자예요. 에스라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은 자였음을 본문 육 절에 나옵니다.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에스라 위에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종, 또 인간적으로는 아버지지만 족장시대니까 이삭의 손이 에서에게 머무른 게 아니라 야곱에게 손이 얹어졌어요. 주의 종의 축복이 에, 야곱에게 임했단 말이에요. 에서에게 해주고 싶었지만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축복권의 능력을 인정했던 야곱에게 손이 갔는데 결국에는 야곱이 축복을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손이 에스라의 위에 임했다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하나님께서 에스라를 통해 모든 대적들을 물리치시고 하나님의 뜻하신 구원을 이루신다는 것이며, 또 하나는 하나님께 붙들림 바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 딱 붙잡힘을 받았어요. 하나님 곁을 떠날 수가 없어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법도대로 사명을 감당할 수밖에 없는 신실한 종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위로부터 내려오는 무한한 능력으로 인해서 큰 지도력을 발휘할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에스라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은 자인데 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첫째, 에스라는 믿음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귀하게 여겼고 율법에 익숙한 것은 믿음이 있었기 때문임을 육 절을 통해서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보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은 믿음이 있을 때 기뻐하시는 거예요. 믿음만 있으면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능력이 나가는 거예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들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믿음이 의롭게 만들어지거든요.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그랬어요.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팔 절 보면 큰 믿음을 가지면 어떤 일이 있습니까? 내 소원대로 되라, 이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가나안 여인이 딸이 귀신 들려서 발작하는데 주님 앞에 애원합니다. 고쳐달라고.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도다고 빈잔을 들었지만 맞습니다. 그러나 개들도 상 아래 버려두는 부스러기라도 주워 먹지 않습니까? 이런 믿음의 고백을 했을 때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라. 딸이 깨끗이 나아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게 된 줄로 믿습니다. 큰 믿음을 가져야 돼요. 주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믿음을 보이시기를 바랍니다. 에스라는 겸손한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가, 하나님께서는 에스라와 같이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고 또한 도와주신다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주님과 함께 주님과 같이 겸손하면 마음의 쉼을 얻는 것입니다. 왜 여러분들이 불안합니까? 초조합니까? 괴롭습니까? 낙심됩니까? 왜 고민에 빠집니까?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맡기지 못해서 그래요. 겸손하지 못해서 그래요. 잠언서 십오 장 삼십삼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라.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니라. 겸손하면 존귀의 앞잡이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까지 내가 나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는 것이 겸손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도우신다고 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에스라는 기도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에게 도우심을 주십니다. 누구든지 잘났니 못났니가 아니에요. 엎드리는 사람 편에 주님은 서 계신다는 거지요. 그래서 성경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너는 내게 나와 부르짖으라. 그리하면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도 비밀한 일을 다 네게 보이리라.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반드시 응답의 약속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구하면 다 주시잖아요. 마태복음 칠 장 칠 절로 팔 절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고 다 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열왕기하 이십 장 오 절 하나님께서는 눈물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거예요. 히스기야 왕의 눈물을 보았고 그의 기도를 들었다. 십오 년을 더 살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 안에 있으면 무엇이든지 구하는 대로 다 이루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말씀 안에 있으면 무엇이든지 구하는 대로 다 주시는 거예요. 이걸 아셔야 돼요. 음? 의심하지 말고 기도하면 그대로 되리라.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육 절에 에스라는 왕의 총애를 받은 자였습니다. 에스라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은 자였기에 사람에게서도 신임을 받은 사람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착각해요. 하나님 앞에 내가 신임 받았다고. 아니에요. 사람들 앞에도 신임받고 인정받고 칭송을 받는 자들, 성령에 충만한 자들이 하나님이 신임하는 거예요. 예수님도 어릴 적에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에스라는 바사왕에게 큰 신임을 받은 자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귀환을 허락받은 거예요. 필요한 재물을 지원받았어요. 에스라 자신이 그 땅의 정치적 지도권을 받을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총애를 입은 에스라를 통해서 우리는 깊은 영적인 교훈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아무에게나 이런 은혜와 총애를 받게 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총애를 받을 수 있는지, 가능한지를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에스라 팔 장 십팔 절 보면 하나님의 선한 손, 손에, 하나님의 거룩한 축복의 손에 도우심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함께 할 때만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마음 문을 열면 주님과 나와 동고동락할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 하나님의 법도 계명을 지키면 함께 한다고 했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구 절 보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에게 평안이 온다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보면 주님의 가르침을 지키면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충성을 하면 가능합니다. 주님도 충성된 자에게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지극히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더 많은 것을 네게 주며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칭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육 장 십 절에 맡은 자에게 믿는 자가 구할 것은 충성뿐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육 장 십 절 불평하지 마세요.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된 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본문 십 절에 하나님이 왜 에스라를 쓰셨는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쓰신 인물들이 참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원인 없는 결과가 없다는 말처럼 무엇인가 이유가 있다는 것이지요. 사울은 왜 버림받았을까? 다윗은 왜 버림받지 않았을까? 성경을 보세요. 인간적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것 같아도 반드시 찾아보면 원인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울이 예, 신령했고 사울이 기도 많이 했고 영적인 사람이어서 초대왕으로 기름 부어 세웠는데 <clears throat> 왜 버림받고 비참하게 죽었을까요? 원인이 뭘까 찾아보니까 교만했습니다. 잘 나갈 때 교만했습니다. 주의 종 선지자 사무엘을 무시했습니다. 목회권을 간섭했습니다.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엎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비극으로 끝난 것입니다. 우리는 잘 나갈 때 더 무릎을 꿇고 겸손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다윗도 엄청난 범죄한 자였지만 하나님께 자복할 줄 알았습니다. 선지자 나단 선지자의 책망을 받을 줄 알았습니다. 평생 소원이 성전을 사랑했고 성전을 건축하는 일이었습니다. 어찌 이러한 다윗을 버릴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왕중왕으로 평생을 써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왜 에스라를 쓰셨을까? 본문 십 절에 세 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말씀에 깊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충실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했다고 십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율법은, 하나님의 계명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연구하고 말씀에 깊어지는 사람을 쓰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오 절 보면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면 교회가 아닌 것입니다.
말씀은 주야로 묵상할 때 역사가 일어나요. 시편 일 편 이 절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영혼을 소생하게 하신다고 시편 십구 편 칠 절에 말씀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사십오 절을 보면 내가 주의 법도를 구하여 싸우니 자유롭게 들어갈 것이오며, 말씀은 자유롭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말씀은 명철을 주신다고 시편 백십구 편 구십구 절과 백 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말씀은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신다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 절에도 말씀했고, 또 하나님의 말씀은 곧 하나님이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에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했다고 십 절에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면 어떻게 됩니까? 말씀대로 순종하고 말씀대로 살면 어떻게 됩니까? 주의 종이 단에서 말씀을 선포할 때 그 말씀을 아멘하고 받아서 그 말씀대로 삶 속에 적용하면, 순종하면 어떻게 되십니까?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엄지가 되는 축복을 받아요. 신명기 이십팔 장 육 절 보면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뿐입니까? 마태복음 오 장 십구 절 보면요, 예? 천국에서 큰 자로 만들어 주신다고 했습니다. 말씀을 제대로 알고 깨닫고 말씀대로 행하면 어떻게 돼요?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삼 장 십칠 절에 복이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사 절에 보면요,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성에 들어갈 권세를 주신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말씀이 중요해요. 하나님의 말씀은 두나미스, 능력이 됩니다. 어떤 능력이 나타나요? 그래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데 예레미야 오 장 십사 절 소멸하는 불이라고 그랬고요. 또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구 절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나의 교만과 아집과 혈기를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녹이는 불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에스겔 삼십칠 장 칠 절에 에스겔 골짜기의 뼈다귀들이 서로 들어 맞아갖고 연결하여 큰 군대를 이룬 것처럼 생명을 주시는 능력이 말씀을 대언할 때 일어났단 말이에요. 주의 종, 주의 종이 말씀을 대언하는데 그대로 되더라 이거죠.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구원하는 힘이 있다고 했습니다. 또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 보면 방어하는 수단이 된다고 했고요. 또 마음과 생각을 감찰하신다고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말씀하고 있고, 요한복음 팔 장 오십일 절에 영생을 주신다고 했어요. 또 요한복음 십칠 장 육 절에 보면 하나님을 나타내기도 한다고 했어요. 요한일서 이 장 삼 절 확신을 가지게 하신다고 했어요. 로마서 십오 장 사 절 교훈과 소망을 가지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레미야 십오 장 십육 절 보면 말씀은 기쁨과 즐거움을 가지게 한다고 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삼십 절 보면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추어서 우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하나이다. 얼마나 아름다운 일입니까? 시편 십구 편 팔 절 보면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해주신다고 했고요. 예? 얼마나 아름다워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여 순종하여 산 믿음의 소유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과 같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에스라는 뭐라겠어요? 십 절에 가르치기로 결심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바르게 깨우치고 가르치겠다고 결심을 하시란 말이에요. 말씀을 가르치는 것은 설교를 통한 뭐 교회 안에서 제자훈련이나 성경 공부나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또 전도를 통해서도 할 수 있겠죠. 말씀을 가르치셔야 합니다. 아주 중요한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됩니다. 우리는 그 책임이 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로부터 말씀을 배웠고 복음을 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께로 나올 수가 있었고 믿음으로 살아서 지옥 가지 않고 구원받게 된 거 아닙니까? 우리는 복음의 빚진 자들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삼십삼 장 십 절 주의 법도를 가르쳐야 할 책임이 있다고 했고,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보면 예수님도 가르치셨다고 했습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이 절 지도자의 책임 가운데 가르치시기를 잘하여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 가르치시기를 경책하여야 한다고 했고요.
그러면 왜 가르쳐야 합니까? 이게 중요한 거예요. 말씀을 마음판에 새겨야 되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육 장 육 절입니다. 말씀은 우둔한 자에게 깨닫게 해주기 때문이라고 시편 백십구 편 백삼십 절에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말씀은 구원을 주시기 때문이라고 요한복음 팔 장 오십일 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말씀은 영원토록 살아있기 때문임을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오 절에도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그리스도인들의 만나가 되기 때문에 신명기 팔 장 삼 절에 우리는 가르쳐야 됩니다. 결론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써주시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써주면 그분이 우리를 책임져 줘요. 물질, 건강, 능력, 자녀들, 행복 다 책임져 주십니다. 주여, 나를 당신의 도구로 써 주시옵소서. 쓰임받는 자가 되게 해주세요. 에스라처럼 믿음과 겸손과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